아니, 지금, 예, 페트병을 일단 두 개 갖고 오셨고요.
아, 안녕하세요. 예. 네네.
예.
우와.
어?
와!
우와!
와!
우와! 오, 찌그러져!
자, 페트병이 지금 오그라들고 있어, 오그라들고 있어.
와!
지금 오그라들고 있어, 오그라들고 있어.
와!
와! 와!
와!
와! 엄청난 흡입력을 갖고 있는 당신은
누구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스타킹 도전반 세 번째.
어이구.
흡입력 하나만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인정받고 싶어서 강원도에서 달려온 37살 황의상입니다.
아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
예. 아, 누구씨, 근데 말이죠.
예.
이렇게 생긴 생수통은 처음 봐요.
한 통 정도는 찌그러뜨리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시더라고요.
그래요.
예, 그래서 제가 스타킹에 나오려고 하니까 하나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봤습니다.
강원도래요.
예, 그렇습니다. 강원도.
강원도
강원도의 힘.
강원도 어디래요?
아, 원주입니다.
원주.
예.
원주.
저는 강원도 영월이래요.
아,
혹시 그렇다면 우리 지금 우리 도전자분께서도 부엌을 두 분과 함께 폐활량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네. 자, 간단히 우리 이특 씨, 요거는 어떻게 폐활량을 검사를 하는 건가요?
이거를 빨리 들이키시면 공 세 개가 위로 올라갑니다.
네. 네.
그만큼 빨리 들이켜야 된다는 거죠.
오케이, 좋습니다. 가겠습니다.
자, 몇 초 만에 과연 세 개의 공을 흡입할 수 있을지 준비 시작!
자, 다시!
다시, 다시, 다시.
자, 순간 지나갔거든요?
너무 빨랐어요.
자, 지금 바로 one, go! 오, 자, 잠깐만요. 나르샤 씨, 이게 뭔가요?
예, 뭐 하신 거예요? 예.
지금. 자,
자, 다시
눈만 커져.
가보세요.
눈이 커져.
가보세요. 세 개 한번 가봐요.
눈이 커져, 눈이. 자, 눈이 커져. 눈이 커져. 눈만 커져. 공은 안 움직여.
자, 가인.
눈만
자, 가인.
가인만, 가인만.
커져요.
시작!
와, 좋아.
나르샤!
나르샤, 다시. 우리 도전자분께서도 한 개는 쉽게 한다고 그랬잖아요. 많은 분들께서.
쉽게 찌그러졌죠. 예, 예.
그럼 과연 우리 스타킹 패널 분들도 생수통 하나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.
아, 하나요? 홍기 씨부터 나와 계세요.
아, 홍기 씨.
스타킹에 이제,
이홍기 씨는 다 날커서 일단 작은 거 갖고 먼저 시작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작은 거부터 한번 갈까요?
요거는, 요거는,
오! 오!
예.
이거는 정말 또 홍기 씨가 FT아일랜드 보컬이기 때문에 이런 호흡량 굉장히 좋거든요.
네.
그렇죠?
그럼요, 이 락 하시는 분들은 또 호흡량이 굉장히, 그렇죠, 유현상 선배님?
그렇죠, 예.
그 정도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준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준비 좀.
자, 흡입.
자, 자,
오.
오, 좀 될라 그래요. 될라 그래요.
될라 그래, 될라 그래.
좀만 더, 좀만 더.
움찔움찔해요.
들이마셔요. 끈끈거려.
저 웃기다. 소리가 웃겨. 다시. 계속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아, 배 많이 고프시나 봐요. 동시, 파파. 우리 유현상 씨께서.
후배가.
예.
자, 갑니다.
락의 전설. 자, 쭉.
오, 느낌 있어.
오! 자, 이거 한번. 자, 과연 그는 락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지?
이게.
자, 세 번만, 세 번만 연달아서. 자, 좀만 더. 두 번.
오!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
이야, 우리 주인공이 그럼 한번 요거 하나만 갖고 한번.
주인공이 하나만 이렇게 살짝. 네.
우와!
세 번에, 세 번에.
우와!
한 통은 사실 껌이거든요.
아니,
예.
아, 예.
그 통을
양철통 지금 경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양철통이 나와주세요.
몸풀기로 양철통. 지금 이 양철통이 굉장히 단단해요.
네, 그리고
손으로 찌그러뜨리기도 힘든 그런 양철통입니다.
그렇죠. 거의 이거 양철통은 발로 밟아야지, 그렇죠?
예. 그렇죠, 예.
도전! 최후의 필승.